자, 본문을 통해서 영원한 떡을 먹는 삶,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런 사막 한가운데 홀로 서 있는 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변에 있는 식물들은 다 말라 죽어가는데 뜨거운 태양 아래서 이 나무만 유독 푸르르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비결이 뭐겠어요? 그것은 뿌리에 이유가 있습니다. 이 나무는 뿌리를 수십 미터 땅속 깊은 곳까지 뻗어 내려가서 암반 사이에 수맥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물을 끊임없이 빨아들입니다. 나무에게 그 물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물을 빨아들이는 순간 그 물은 나무의 수액이 되고 줄기가 되고 잎사귀가 되고 생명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런 뿌리와 같은 영적 원리를 말씀하고 계시죠. 아무리 태양이 뜨겁게 내리쬐도 푸르르게 살 수 있는 그 삶의 비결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주님의 이 말씀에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선언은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 뿌리를 박고 그분의 생명을 빨아들여야 우리가 살 수 있다라는 절박한 사랑의 초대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 왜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이런 방식으로 말씀을 하셨을까? 지금 우리 새벽 기도회 때는 제가 이것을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잖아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헷갈리지 않도록, 오해하지 않도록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지 않았을까요? 내 살을 먹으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당신의 살을 먹느냐, 우리가 식인종이냐, 이해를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이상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 초대교회 때 보면 그 로마 사람들도 또 이방인들도 이 그리스도인들이 사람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그게 정말로 이제 소문이 퍼져서 정말로 이상한 사람들이나 잔인한 사람들이다, 이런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왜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하시지 않았을까? 여러분, 아무리 자세하게 말씀을 해도 들을 사람은 듣고 듣지 않을 사람은 듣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도 들을 사람은 듣고 듣지 않을 사람은 듣습니다. 제가 똑같이 설교를 해도 들을 사람은 듣고 듣지 않을 사람은 안 듣습니다. 똑같은 말씀을 나눴지만은 어떤 사람은 듣고 삶이 변화되고요. 어떤 사람은 매번 똑같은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주님의 말씀을 정말로 먹느냐 안 먹느냐 그 차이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 무슨 의미 있지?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다시 한번 우리 사십팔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쫓아와서 말했습니다. 이 오병이어 이 떡을 먹고 그 기적을 많은 사람들을 먹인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쫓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표적을 얘기할 때 옛날에 출애굽 시대 때 모세 때 광야에서 그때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죠, 그게. 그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모세가 준 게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리고 그 떡을 먹은 사람들도 다 죽었다. 그러나 이제 하늘에서 내려온 새로운 떡이 있는데 이 떡을 먹고 이 떡을 또 그 음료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부활의 약속도 분명하게 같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는 이 떡을 먹으면요, 이 떡과 피를 먹고 마시면 우리에게 영생이 부어지고 우리가 죽어도 마지막 때에 예수님이 다시 살려주시는 부활을 우리 누리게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된다 하는 사실이에요. 하지만은 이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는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정말 은혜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해를 못했고 지금 유대인들도 아직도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하게 들리는 이 말씀이 사람들에게는 당연하게 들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럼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 우리가 그 내용을 조금 더 깊이 우리 나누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마신다. 여전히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주님의 살을 먹고 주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무엇인가? 그것은요, 주님을 대하고 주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와 연관이 돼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지식이 아닌 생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때요? 음식을 먹을 때 메뉴판의 설명을 읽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입에 넣고 씹어서 삼켜 먹어야, 소화가 돼야 그것이 내 에너지가 됩니다. 이 음식에 대해서 아무리 설명문을 많이 읽어도 그 음식은 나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공부를 많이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공부를 한다, 성경을 많이 읽는다, 물론 좋은 일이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끝일 수가 있어요. 성경을 많이 읽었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연구도 하고 논문도 썼는데 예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요. 먹는다라는 것은 그 말씀을 내 생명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 그 약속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약속을 진짜 먹으면, 이 말씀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환난을 당한다, 어려움을 당한다. 그럴 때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그 시간들을 지나가는 거예요. 그게 먹은 사람의 모습입니다. 고통당하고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의 위로를 내 심령에 붙들고 그때를 이겨내는 거예요. 주님, 이 말씀이 오늘 나를, 나를 살리는 살이 되고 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똑같이 말씀을 읽고 똑같이 말씀을 들어도 어디 들어보자, 어디 읽어보자 그러면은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주님, 나를 살리는 살이 되고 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성령님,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나가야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생명의 양식이 된다는 거죠. 또 우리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연합의 신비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음식이란 것은 뭐예요? 이번에 명절 때 여러분 많이 또 음식 많이 드셨죠? 네, 저도 많이 먹어서 지금도 배가 부른데요.
먹는 것은 뭐냐면 먹어서 그 음식, 내 앞에 있던 음식이 소화가 되고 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내가 살이 되고 피가 되고 영양분이 되고 그것이 나의 에너지가 되고 내 삶이 되잖아요. 내가 되잖아요. 그 말씀이 내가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건 무슨 말이겠어요? 예수님을 먹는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 내가 된다는 거예요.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 되고 예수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되고 예수님의 심장이 내 심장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먹을수록 내 자아가 사라지고 예수님의 성품으로 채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용서하셨으니 나도 용서하고 예수님이 낮아지셨으니 나도 낮아지는 것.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을 먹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예수님을 안 먹는 사람 많습니다. 내 안에 예수라는 양분이 흐를 때에 비로소 우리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고백과 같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날은 먹고 어떤 날은 안 먹을 수 있어요. 어떤 날은 정말로 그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하고 싶지 않았던 일들을 하고 하기 싫은 일을 또 하고 싶은 일을 또 절제하기도 하고 하고 싶지만은 참기도 하고, 그럴 때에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하는 거예요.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다시 살리시는 전능한 약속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떡을 먹으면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주리지 않는 영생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진짜 실제적인 우리의 믿음이 돼야 돼요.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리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요, 부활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음은 연합하여 주님과 십자가에서 함께 죽었음을 고백하는 사람들이고, 이 땅에서 육체적으로 죽었어도 다시 살려주실 이 부활의 소망을 실제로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의 종교예요. 정말로 우리가 믿는지 안 믿는지는 장례식장 때 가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 태도가 우리가 정말로 이 말씀을 어떻게 먹었는지 안 믿었는지 그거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도 주님이 다시 살린다고 그랬으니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근데 막연하게 우리가 죽음을 너무나도 두려워한다면 우리가 말씀을 먹고 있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제적으로 이제 작년에 우리 장례도 엄청 많이 치렀는데요. 장례를 하면 요즘에는 이제 다 화장을 합니다. 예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이 화장을 잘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오셔서 우리를 부활시키고 영원히 돌아오려면은 몸이 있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몸을 다 태워버리고 나면은 우리가 어떻게 부활하는가? 막상 가보면은 화장을 해서요. 요즘에는 다 곱게 갈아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유골함에서 안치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요즘에는 또 그냥 안치도 안 하고 그냥 다 같이 공동으로 뿌리는 곳에 뿌리는 분들도 계시고, 해양장이라고 해서 바다에 뿌리는 분들도 있단 말이죠. 생각을 합니다. 죽어서 화장을 하거나 사고로 시신이 흩어지면 바다에다 뿌려가지고 다 흘러가 버리면 부활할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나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흙으로 사람을 빚으신 분이 그 흩어진 원소들을 찾아내서 신령한 몸으로 재구성하는 게 어렵겠습니까? 흙은 어차피 재료예요. 다 하나님이 만드신 겁니다. 하나님에게서 온 거예요. 우리 몸이 어차피 죽고 나면은 다 썩어지고 흙으로 돌아가는데 그 없어진 것을 썩어진 것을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이 흩어진 것을 다시 모아서 하는 것이 왜 어렵겠으며 재창조하신 것이 뭐가 어렵겠습니까? 그러니까 부활의 핵심은 뭐냐면 우리의 시신의 보존 상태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그 영혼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 그 사람이 정말로 살아있을 때 예수님의 이 떡을 먹고 잔을 마셨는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셨는가? 예수의 생명을 먹고 마셨는가? 예수님의 생명을 정말 연합하여 있는가? 그게 중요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먹고 마셔서 그분과 하나가 되었다면 죽음이 우리를 휩쓸어 간다고 해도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생명은 절대로 멸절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마지막 때에 다시 살리신다 약속하셨어요. 시신 상태를 잘 보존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래전 한 전쟁터에서 젊은 병사가 심각한 이제 과다출혈로 죽어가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듣고 달려온 아버지가 의사에게 간청했습니다. 제 피를 모두 주어서라도 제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이제 오래전이어서 이제 수혈 장비가 열악했던 시절인데 아버지는 아들의 침대 옆에 누워서 자신의 팔과 아들의 팔을 이제 의사도, 의사가 연결하게 했습니다. 아버지는 점점 창백해져 갖고 죽어가던 아들의 얼굴에는 서서히 핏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피를 받아서 다시 살아났다고 합니다. 그 아들은 평생 자기의 몸속에 아버지의 피가 흐르고 있음을 기억하며 감격 속에 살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라는 침대 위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수혈해 주셨어요. 사실은 수혈 정도가 아니죠. 예수님은 그의 모든 살을 찢으시고 피를 쏟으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죽음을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에게서 저주를 가져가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좀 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가? 세 가지만 말씀을 드려봅니다. 먼저는 영적인 식사 시간을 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매일 대략 식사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처럼 영적인 식사 시간도 정기적으로 정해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좋은 것은 새벽 기도에 나오시는 거죠. 여러분이 제일 좋은 것에 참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새벽을 깨어서 주의 말씀을 먹고 기도하며 결단하며 그 말씀을 새길 때 이 말씀을 먹는 거예요. 또 매일 아침이나 혹은 잠들기 전에 십 분을 영적 식사 시간으로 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은 매일매일 필요한 것은 뭐냐면요, 한 구절이라도 그 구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중얼거리면서 반복하는 거, 이게 유대인들의 방법이었는데 그게 묵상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냥 침묵하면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생각을 비워버리는 그런 불교의 그런 명상이 아니고 말씀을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 말씀을 정해놓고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하는 것도 그 말씀을 계속 먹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생각하는 게 아니고 외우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마음에 새기면서 반복을 하는 것입니다. 뭐 세 번 하라 그런 게 아니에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은 그런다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편의상 세 번 하는 것이고요. 여러분이 시간이 날 때마다 계속 이 묵상 말씀을 또 되새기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한 구절이라도 한 단어라도 여러분께서 그 말씀을 계속 생각하면서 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또 하나, 예수님의 수혈을 의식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인격적 연합을 생각하면서 사는 거예요. 교회에서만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죠. 교회 밖에서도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죠. 가정에서도, 여러분의 일터에서도, 길거리에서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의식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분노, 불안, 시기심이 올라올 때 잠시 멈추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흐르는 것은 내 혈기나 감정이 아니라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생각하시고 내 혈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라가기로 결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화가 났을 때, 두려울 때, 폭발하고 싶을 때 잠시 멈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 멈추지 않고 무언가를 하다, 하든지 말을 쏟아내든지 행동을 하든지, 그럼 주님과 점점 멀어지는 겁니다. 반드시 한번 멈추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주님을 의식하는 겁니다. 그 잠깐 멈춤이 주님과의 연합을 가능하게 하고 그 잠깐 멈춤이 우리를 전혀 다른 삶으로 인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성찬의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월삭기도회 때마다 성찬식을 하는데 주님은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그래서 원래는 초대교회 때는 매번 예배 때마다 했습니다. 이제 카톨릭에는 그것이 이제 영성체 받는 것으로 이제 남아 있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말씀 중심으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월삭 때라도 우리가 이제 성찬식을 하는데요. 성찬식을 하면서 이 보여지는 말씀이죠. 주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시고 우리가 경험을 하는데, 그러면서 제가 항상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면, 주님이 우리에게 살과 피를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살을 찢어 우리 피를 흘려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려운 게 아니죠. 오늘 이 새벽 기도 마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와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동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또 차 한 잔, 그리고 위로 한마디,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고 기도해 주는 것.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시고 그 살과 피를 먹고 여러분들의 영혼이 살찌고 강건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에 육신의 떡에 목매이지 않고 생명의 떡을 먹기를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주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순종하기로 결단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우리 주의, 주의 은혜를 주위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누기로 결단하시고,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내가 착한 일을 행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따뜻한 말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우리 여전히 병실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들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진정 알아가고 닮아가기를, 교회는 나오지만은 신앙생활 한다고 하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만 알고 있고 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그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먹고 마시며 또 예수님과 연합하는 삶이 되기를, 그런 우리 영신교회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니까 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